캔자스시티의 한 방송국 스튜디오, 한 기상 앵커가 방송을 시작하는데
Let's today is
갑자기 입 밖으로 터지는 외계인의 ASMR, 그 모습을 전 세계가 지켜봅니다. 네, 오늘 다뤄볼 주제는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신작 디스클로저 데이입니다.
If you found out we weren't alone, if someone showed you, proved it to you, would that frighten you?
우주에 우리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이 증명되면 두렵냐는 이 대사. SF 작가 아서 씨 클라크가 이렇게 말했죠. 두 가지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우리가 우주에 홀로 존재하거나 그렇지 않거나 둘 다 똑같이 두렵습니다. 이 말의 핵심은요, 둘 중 어느 쪽이든 인간의 세계관이 무너진다는 것에 있습니다. 우주의 지적 생명체가 우리뿐이라면 만약 우리가 사라지면 우주는 아무 의미 없이 침묵하겠죠. 반면에 다른 누군가 있다면 우리 생각만큼 우리가 특별한 존재가 아닐지도 모르고 우리가 우주의 주인이라는 환상도 깨집니다. 주연 배우 조쉬오코너 요즘 잘 나갑니다.
I refuse to be blamed any longer for this grotesque misalliance!
더크라운 시즌 3, 4에서 찰스 왕세자 역으로 에미상 받고 갓스 온 컨트리, 라키메라 같은 작품으로 작가주의 노선도 타면서 칸, 베를린, 베니스 레귤러 배우가 되더니
How fucking dare you?
Jesus Christ!
루카 구아다니노 감독의 챌린저스로 대중성과 인지도가 급상승했죠. 요즘 캐스팅콜 미친 듯이 온다는 이 배우를 결국 스필버그가 써먹네요. 사슴이 쳐다보는 장면도 인상적입니다. 제가 아는 한 사슴이라는 개체는 불길함을 가장 먼저 느끼고 집단적으로 뜀박질하는 대충 그런 존재인데 얘가 그냥 정지해서 응시만 합니다. 위협을 인식한 게 아니라 뭔가 판별하는 시선 같죠. 그리고 창밖 존재들은 진실을 공유하고 있는 것 같고 인간은 아직 안에서 진실을 못 본 느낌마저 듭니다. 예수님이 못 박힌 십자가 펜던트를 쥐는 장면인데요. 쥔다는 점에서 신을 부정하기보단 신에게 더 기대고 붙잡으려는 느낌을 줍니다. 도저히 이해 불가능한 일이 터지면 인간이 얼마나 어디까지 무너지는지를 은유하는 것 같고요. 소녀가 침대에서 일어나고 새 한 마리가 접근. 이따 나오지만 동물이 창가에 접근했죠. 에밀리블런트 옆에 커트 러셀 아들인 와이어트 러셀이 보이는 장면인데요. 아까 사슴은 땅을 넓게 쓰고 새들은 하늘을 넓게 쓰죠. 그러니까 둘 다 인간보다 더 넓게 세상을 인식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새는 자기장, 주파수, 진동에 반응하기 때문에 지구의 신호체계라든지 뭔가가 바뀌었다면 동물들은 다 아는데 인간들은 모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아서 씨 클라크 발언 인용했을 때 두 번째 공포가 더 이상 우리가 특별하지 않다는 거잖아요. 원래 인간이 자연을 관찰하는 입장인데 이 예고편에선 자연이 인간을 관찰합니다. 이미 여기서 인간이 중심이 아니라는 시각적 선언이 있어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스필버그 영화들은 대체로 이런 방식을 택해왔습니다.
E.T.는 숲, 밤, 바람소리 같은 자연환경으로 암시를 했었고요. 주라기 공원은 티렉스 등장 전에 물컵 진동으로 보여줬죠. 우주전쟁도 땅부터 갈라졌고요. 어떤 자연 질서나 물리감 같은 걸로 정보나 경고를 주는데 이번에도 약간 그런 흐름이 보입니다. 어쨌거나 인간만 모르는 거죠.
Good morning, Kansas City.
그리고 아까 장면이 이어지는데 만약 숨겨진 진실이 있다면 진실을 공개하려는 쪽과 이미 알고 숨기거나 통제하려는 쪽도 있겠죠.
People have a right to know the truth. It belongs to 7 billion people.
이 주인공은 터뜨리겠다는 입장이고 70억 인류라고 말합니다. 아시다시피 현재 인류는 총 82억에서 83억 명 정도 되죠. 그럼 12에서 13억 명이 그들이라는 게 아닐까?
What is it?
You wouldn't believe me if I told you, so I'm gonna show you.
거대한 통제실이 나오고 왼쪽엔 러시아, 오른쪽엔 북한의 동향이 표시됩니다. 북한 쪽엔 북한 반군이 풍동에 핵무기를 접수했다라고 하는데 풍동은 가상지역 같고요. 어찌됐건 범국가적 감시망이 있고 정세가 상당히 흉흉한 상황. 근데 실종 직원이라는 항목에 조쉬 오코너의 얼굴로 짐작되는 인물이 있고 이름이 데니얼로 쓰여 있습니다. 이들이 진실을 알면서도 숨기고 있는 집단이고 주인공이 여기 속해 있던 기밀 누설자라고 추측해 볼 수 있겠죠. 제가 이런 FUI 그래픽을 좋아하는데 이번 건 역대급으로 복잡해요. 스필버그 영화 중에 마이너리티 리포트가 이런 그래픽이나 인터페이스가 죽여줬었죠.
What are you gonna do?
Full disclosure to the whole world, all at once.
다 까발리겠다는 주인공. 진실의 경계가 무너진 뒤 보이는 이 센터장 같은 인물은 콜린 퍼스죠. 의자에 앉아서 치아에 splint도 끼고 뭔가를 들고 측정하고 주사도 맞아가면서 주변에도 여러 사람들이 있고 다소 통제된 상태로 눈이 변하는 걸 보여줍니다. 어떤 여성은 역으로 변하죠. 눈이 이렇게 바뀐다는 건 종의 경계가 바뀌어 버리는 건데 콜린 퍼스가 연기하는 이 인물은 이 현상이 인간에게 실제로 작동하는 증거이자 통제자쯤으로 보입니다. 자기도 긴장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어떤 날이 가까워질수록 증상이 표면화되고 인간 내부에서 종의 경계가 무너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disclosure, 공개 폭로 밝힘이라는 개념을 현실과 연결시키면 자연스럽게 UFO 진실 논쟁이 떠오르죠. 지금 완전히 공개하지 않고 있는데요. 이게 국가 안보나 기밀에 직결되고 정치적 사회적 혼란도 있을 수 있고 자료도 불완전해서 공개 안 한다는 입장입니다만 이 영화의 메시지 중에 하나가 더 이상 너희들만의 비밀로 하지 말라는 것일 수도 있겠죠. 쉽게 말해 너희가 더 이상 못 숨기는 날이 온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스필버그는 우리가 유일한 지적 생명체라는 건 수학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생각한다 라는 견해를 밝힌 바 있습니다.
I don't believe we're alone in the universe. I think it's mathematically impossible that we are the only intelligent species in the cosmos. I think that's totally impossible.
People keep wondering,
Encountering the unknown.
번역 살짝 애매하죠. 사람들은 이미 미지의 존재를 마주하고 있으면서도 궁금해한다. 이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 싶고요. 이렇게 하면 또 의미가 완전 달라집니다. 이미 이들이 우리 사회 안에 있다는 거죠. 미스터리 서클 장면을 보면 우리가 이해 못할 질서가 어떤 형태로 작동합니다. 콜린 퍼스는 손에 쥔 걸 조작해 자기 몸을 스캐닝하고 건강박수 교차 편집. 이 배우는 이브 휴슨입니다. 콜린 퍼스를 마주보고 있는 사람의 얼굴이 에밀리 블런트로 바뀌는 장면. 아주 옛날에 코지마 히데오의 초기작 중에요. 스내처라는 게임이 있었어요. 저도 한 1년에 한번 돌려볼까 말까 한 오래된 건데 여기선 스내처가 인간의 얼굴, 체형, 목소리를 A에서 B로도 바꾸는 설정이 있었죠.
Know all about us, do you, junker?
영화에선 개체 변이인지 인식 오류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They're coming! They're coming!
모텔 살벌하게 덮치고요. 요 필름 grain 살짝 낀 랜턴 불빛은 우주전장에서 봤던 그 톤이죠.
They are starved for the truth.
엄청난 규모입니다. 대사 톤부터 남다른 콜먼 도밍고는 오른쪽 귀에 헤드셋을 끼고 있고 앞만 봐도 학자룩입니다. 대사를 봐선 모두가 진실을 원하지만 알려줄 수는 없는 딜레마를 가진 핵심 인물로 보이고요. 창틀을 보니 아까 사슴 봤던 집이고 car chase.
Do you think there could be others?
이브 휴스는 전화통화 중 천정을 보니까 40, 50년대 열차 객차를 개조한 미국식 빈티지 diner 같고 창가엔 셀레나스라고 써있습니다. 이미 집까지 왔던 요 장면을 보여줬으니 도피 생활 중인 듯하죠. 소녀와 소년의 손이 만나는 장면. 여기가 과연 인간이 만든 공간일까 싶고 그게 아니라면 그들과 첫 접촉자는 아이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Why would he make such a vast universe, yet save it only for us?
정말 중요한 대사인데 역시 번역이 좀 이상합니다. 수녀님의 이 대사가 왜 중요하냐면요. 원래 번역대로 보면 창조주의 창조 범위가 우리만을 위한 거겠냐로 들리지만
Why would he make such a vast universe, yet save it only for us?
이렇게 번역하면 정말 하나님은 인간만을 염두에 두고 이 모든 우주를 창조하셨을까? 즉, 창조의 목적을 더 깊이 묻는 질문이 됩니다. 좀 수정이 필요하겠고요. 조쉬 오코너와 에밀리 블런트가 함께 추격당하는 장면. 전 에밀리가 좀 일찍 진실을 알고 나름 그 능력을 이용하지 않을까라고도 생각해봅니다. 에밀리가 뭔가 이 세상 물건이 아닌 것 같은 걸 들고 주요 인물들이 주변에 서 있죠. 전 이 장비의 빛이 그냥 불빛이 아니라 복합적인 스펙트럼처럼 보여서 측정 또는 반응 장치, 즉 누가 아직 인간인가를 확인하는 장치라고 예상해 보겠고요. 주변 사람 아무도 말리질 않고 쳐다만 보는 걸 봤을 땐 뭔가를 확인하는 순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더욱 그렇게 생각해보는 바입니다. 그리고 동물들과 소녀가 어떤 집으로 가는 아주 CGI스러운 장면을 끝으로 예고편은 끝납니다.
아주 잘 만든 예고편입니다. 분석하는 입장으로는 좀 벽이 느껴질 정도. 대사 한 줄 한 줄이 소름 끼치고 근데 압축률도 높고 분위기 전달도 충실하면서 예측하기는 상당히 어렵죠. 영화의 2분짜리 하이라이트 같았던 요즘 예고편들과는 다른 참신함을 보여줍니다. 제가 몇 가지 유추를 했었어요. 동물들이 알아차렸고 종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으며 그들이 이미 우리 안에 들어와 있고 그 개체수를 암시하기도 하면서 어떤 특정한 날이 다가오는 가운데 고발자와 은폐자가 뒤엉키죠. 다들 느끼셨겠지만 스필버그의 1977년작 미지와의 조우 톤이 좀 보입니다.
Jesus, Pruitt, look at that. Look at those suckers. They're glued to the road.
이 영화의 정신적 속편쯤 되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이 물음에 작가 데이비드 코앱이 제가 그걸 대답해 줄 것 같나요? 라고 답한 걸 봐선 뭔가 느낌이 옵니다. 애초에 스필버그와 외계인이 만나면 좀 얘기가 달라지죠. 죽여주는 게 나오는데 미지와의 조우, E.T. 우주전쟁, 게다가 작가가 주라기 공원과 우주전쟁의 데이비드 코앱이라면 뭐 치트키죠. 그리고 인체가 변한다는 거, 이게 좀 의미심장한데요. 바디 스내처물의 특징이 보입니다. 바디 스내처라는 게 외계인이 인간을 죽이지 않고 인간이 아닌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공포 장르인데요. 존 카펜터의 더 싱도 있고 98년작 패컬티도 생각이 나고요. 그 외 다수 있긴 합니다. 변화는 예고편에서 딱 두 개만 나옵니다. 에밀리블런트가 자기 의도와는 다른 이상 발성과 언어를 하고 콜린 퍼스는 눈이 뒤집히죠. 결국엔 어떤 경로로 침투했느냐가 관건인데 이걸 원래 안에 있었고 종의 경계가 무너지는 식으로 표현하거나 포스터를 보시면 땅과 하늘에서 가장 예민한 사슴과 새, 두 동물을 내세웠잖아요. 이미 전지구적 현상은 시작이 됐고 자연은 그 변화를 인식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디스클로저 데이란 결론적으로 이미 있었던 것을 더 이상은 부정할 수 없게 되는 숨길 수 없는 날로 해석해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기대치 좀 더 올려보자면 음악 감독이 존 윌리엄스입니다. 내년 6월 10일 극장에서 확인해 보시죠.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
They're coming! They're coming!